안녕하세요. 키즈짱게임 퍼스트폭스입니다. 키즈짱게임 퍼스트폭스. 오늘은 버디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프리티걸이 새로 나왔답니다. 제목은 해야 프리티걸. 해야 해야. 잘못해서 죄송해요. 빨리 만나볼게요. 게임 시작. 캐릭터 클릭하면 눈을 감고 뜨고 아시죠? 일단 눈을 만들어보자. 이렇게 눈을 감고 뜨고 또 이렇게 좌우로 배경을 눌러주면 이동할 수 있어요. 줄넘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어느 쪽을 볼까? 이쪽, 저쪽. 자, 이번에 우리 그 여자친구들이 의상이 하얀 옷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하얀 옷으로 꾸며볼게요. 이렇게 검은 옷도 너무 잘 어울리고 핑크색, 또 살색, 살구색, 검정색 다 잘 어울리지만 이번에 하얀 옷으로 짠! 이렇게 약간 뭔가 레이스가 달린 듯한 느낌 좋은 것 같아요. 자, 하의도 치마하고 바지하고 어느 거 입어도 상관없지만 이번에 바지 한번 입어볼까? 치마, 치마로 입어보겠습니다. 신발은 뭘 신어도 예쁘니까 어, 긴 부츠를 신을까? 짧게 신을까? 이렇게 신어볼게요. 그 다음에 헤어는 뭐가 좋을까? 긴 머리? 역시 긴 머리가 너무 예쁘죠? 그래, 이렇게 해보는 거야. 이쪽 보고. 모자는 모자 자체는 없지만 이렇게 머리띠 같은 것들이 있고 귀걸이가 있는데요. 가수니까 마이크? 예쁜 귀걸이를 한번 해보고 싶네요. 귀걸이. 자, 뭐가 빠졌지? 얼굴. 웃는 얼굴. 음, 웃는 얼굴로 해야겠어요. 아, 그렇구나. 색상이 빠졌어요, 머리가. 헤어에 머리를 색상을 예쁘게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이렇게 예쁜 색깔. 이번엔 좀 투톤으로 해보자. 좋아, 이제 다 입었어. 동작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여러 동작이 있는데 이렇게 맵시를 뽐내야 되겠어. 이쪽 보자. 저장. 미리 몇 개를 저장해놨어요. 자, 다른 배경도 볼게요. 딴딴딴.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동작하자.
가끔은 이렇게 부드러운 음악도 부를 때가 있답니다. 차분하게 저희 노래를 들어주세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감정은 열심히 춤을 췄더니 땀이 나네요. 하지만 여러분 사랑해요. 자, 이제 하나만 더 저장해 볼게요. 랜덤하게 돌려보자. 어, 마이크 쓰니까 정말 가수 같으네요. 우리 프리티걸 언제 봐도 너무 귀엽고 예쁘죠? 사진도 찍을 수 있답니다. 저장하고 공유도 하고 자랑도 할 수 있어요. 자, 아까 저장했던 거. 짠! 여러분, 오늘 해야 프리티걸이 새로 나왔답니다. 구글 스토어에서 플레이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니까 많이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써주세요. 오늘 즐거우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